Welcome back to my YouTube mottoroam. 현대 소나타 이천이십육 세단은 현대자동차가 앞으로의 중형 세단 시장에서 어떤 비전을 보여줄지 잘 드러내는 모델입니다. 오랜 역사와 전통을 가진 소나타는 세대를 거듭할수록 혁신을 이어왔고, 이번 이천이십육 년형 신형 소나타는 단순한 변화가 아닌 완전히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며 럭셔리 세단의 면모를 한층 강화했습니다. 디자인, 성능, 편의성, 첨단 기술 등 모든 영역에서 업그레이드된 모습을 통해 전 세계 소비자들의 기대를 충족시키고 있습니다. 외관 디자인부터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전면부는 날카롭고 미래적인 엘이디 라이트 시그니처가 중심을 잡고 있으며, 낮고 넓게 디자인된 parametric 그릴은 고급스러우면서도 당당한 인상을 줍니다. 측면 라인은 공기역학적 비율을 강조하면서도 스포티한 쿠페 스타일을 연상시키는 유려한 곡선을 보여줍니다. 후면부는 가로로 길게 뻗은 라이트 바와 입체적으로 설계된 범퍼 덕분에 강렬하면서도 세련된 존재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세단의 우아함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담아낸 것이 이천이십육 소나타의 핵심 매력이라 할 수 있습니다. 실내 공간은 더욱 고급스럽고 스마트하게 진화했습니다. 운전석 앞에는 대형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자리잡아 디지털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화면을 자연스럽게 연결합니다. 최신형 소프트웨어가 탑재되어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하고 음성 인식 기능도 크게 개선되어 운전 중에도 손쉽게 차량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인테리어 소재는 고급 가죽과 세련된 알루미늄, 친환경 소재까지 조화를 이루어 감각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넓어진 뒷좌석 공간은 가족 단위 탑승객들에게 쾌적함을 제공하며 소음과 진동을 최소화하는 설계로 정숙성까지 확보했습니다. 이천이십육 소나타는 powertrain 라인업에서도 폭넓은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기본형 가솔린 엔진은 효율적이면서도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보장하고 최신 하이브리드 모델은 한층 강화된 연비와 친환경성을 보여줍니다. 특히 도심 주행에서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전기 모드로 조용하고 매끄럽게 주행할 수 있어 경제성과 정숙성을 동시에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더 강력한 성능을 원하는 고객들을 위해 터보엔진 기반의 N라인 모델이 제공되며 날카로운 핸들링과 강력한 가속 성능으로 스포티한 드라이빙의 즐거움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안전 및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은 현대차의 최신 기술이 대거 적용되었습니다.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고속도로 주행 보조 기능이 한층 정교해졌고 반자율 주행 기술은 더 안정적이고 직관적인 조작을 지원합니다.
차량 주변을 삼백육십 도로 모니터링할 수 있는 카메라 시스템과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도 포함되어 도심 주차 환경에서 큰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오티에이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덕분에 차량은 항상 최신 기능을 유지할 수 있으며, 이는 소나타가 단순한 자동차를 넘어 하나의 디지털 플랫폼으로 진화했음을 의미합니다. 편의 기능 역시 대폭 향상되었습니다. 스마트폰과의 무선 연동은 물론이고 다중 블루투스 연결로 여러 기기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최신 공조 시스템은 공기 청정 기능을 강화하여 실내 공기를 쾌적하게 유지하고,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은 탑승자에게 콘서트홀 같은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뒷좌석 승객을 위한 전용 컨트롤러와 충전 포트, 무선 충전 기능까지 탑재되어 탑승자 모두가 편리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소나타는 단순히 외관만 바뀐 것이 아니라 전체적인 상품성을 한층 끌어올린 모델입니다. 디자인과 기술, 그리고 사용자 경험을 모두 고려해 완성도를 높였으며 글로벌 시장에서도 경쟁력 있는 중형 세단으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특히 전동화 시대에 맞춘 하이브리드 시스템과 디지털화된 사용자 경험은 소나타가 여전히 시장에서 중요한 의미를 지닌 모델임을 보여줍니다. 결국 이번 신형 소나타는 합리적인 가격대에서 프리미엄급 만족감을 제공하는 세단으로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을 가진 고객들을 모두 만족시킬 수 있습니다. 패밀리카를 원하는 소비자, 스타일과 성능을 중시하는 소비자, 그리고 첨단 기술과 친환경 가치를 원하는 소비자 모두에게 소나타는 매력적인 선택지로 다가옵니다. 현대차는 소나타를 통해 세단 시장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며 여전히 세단의 가치는 살아있고 진화하고 있음을 증명하고 있습니다.